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어, word embedding에 대해서 같이 한번 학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beginner에서 text classification 학습을, 아, 이 세 번째는 세 번째 학습을 했고요. 그리고 이번 시간에는 어, advanced에서 text word embedding입니다. 지난 시간과 크게 다를 바는 없습니다. 저는 advanced라 해가지고 좀 더 복잡하게 전처리를 하고 handling을 하나 싶었는데 어, 그런 거는 별로 없고요. 설명이 좀 더 추가적으로 나와 있더라고요. 우리가 그 텍스트 데이터를 모델에 넣기 위해서는 숫자형으로 변환을 시켜야 되는데 여기서는 세 가지 전략을 어, 설명을 하고 있더라고요. 첫 번째는 one-hot encoding으로 어, 인코딩 시켜야 된다. 그래서 우리 그 categorical 변수 feature를 변환시키듯이 the를 뭐 영영영영일, cat을 일영영영영영, set을 뭐 영영일영. 근데 이거는 사실 이 단어가 한, 둘, 셋, 넷, 다섯 개밖에 없을 때 뭐 이렇게 나타낼 수 있는 거지, 단어가 텍스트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많잖아요. 그 많은 데이터들을 전부 다 one-hot encoding을 하는 것은 굉장히 비효율적입니다. 그래서 자주 쓰는 것 같진 않고요. 일단 이렇게 할 수 있다라는 거고, 두 번째로는 unique한 number로 그렇게 인코딩을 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일은 cat, 이는 mat, 뭐 이런 식으로 숫자로 변환을 시킬 수가 있고요. 대신에 이렇게 했을 때는 그 단어 단어 관계를 나타낼 수가 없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고요. 워드 임베딩 같은 경우는 어, 단어 단어의 관계를 좀 더 이렇게 나타낼 수 있다, 표현할 수 있다, 그런 장점들이 있다. 그래서 뭐 어떤 dimension으로 표현할 수가 있다라는 건데 지금 여기서는 사 dimension으로 cat을 표현을 했고요. mat과 on을 표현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지난번에 beginner에서 썼던 것도 word embedding입니다. 그 embedding layer를 저희가 추가를 했었잖아요. 지금 이것도 예제가 저는 좀 다른 게 있나 살펴봤는데 어, 똑같습니다. 똑같은데 hyper parameter 값만 조금씩 조금씩 다르게 줬더라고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음, 먼저 그 embedding layer를 어, 설명하기 위해서 예제를 처음에 올려놨더라고요. 그래서 데이터가 어, 텐서플로우 일, 이, 삼이라는 데이터가 있었을 때 일을 이렇게 나타내는 거고요. 이를 이렇게 나타내는 거고 embedding 시켜서 삼을 이렇게 나타내는 겁니다. 지금 보시면 눈치채셨는지 모르겠지만은 dimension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의 dimension으로 나타낸 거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두 개가 있다 그러면은 우리가 그 shape을 찍어보게 되면요. 어, 이, 삼, 오가 나오는데 이게 어떻게 나오는 거냐? 첫 번째가 샘플 개수입니다. 그래서 하나, 두 개, 두 개가 있다 하는 거고요. 두 번째가 어, 시퀀스 길이입니다. 어, 세 개씩 있죠. 삼이고요. 그리고 어, embedding dimension입니다. 지금 오 돼 있죠. 오 돼 있다는 거는 우리가 찍었을 때 어, 찍었을 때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나와 있는 겁니다. 제가 이걸 조금 더 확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혼자 본다고 좀 축소를 했는데, 자, 그래서 다섯 개의 dimension으로 나와 있는 겁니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다는 예제를 지금 보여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어, 두 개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dimension까지 합쳐가지고 이렇게 세 개로 표현을 하고 있다는 거고요. 자, RNN은 뭐 다음 시간에 아마 배울 것 같습니다. 저도 공부해서 같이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엠디비 어, movie review 데이터 그대로 똑같이 지금 불러오는 거고요. 지금 지난번에 불러왔을 때보다 사실 좀 작게 보일 수도 있는데 어, 그 이유는 주석이 빠져가지고 작게 보이는 겁니다. 똑같이 불러오는 거고요. 그리고 요거는 어, 이렇게 찍어 보는 겁니다. 좀 다르게 찍어 본 겁니다. 네, 다르게 찍어 본 거고, 그리고 예, 데이터 이거 한 줄로 썼네요. 지난 시간에 basic에서는 우리가 입력했을 때 이렇게 세 줄, 네 줄로 썼는데 어, 이번에는 한 줄로 썼습니다. 그래서 대괄호가 없이 가, 대괄 죄송합니다. 가로가 없이 한 줄로 표현을 했고 테스트는 shuffle이 없었어요. 근데 여기서는 테스트는 테스트도 shuffle을 줬네요. 그리고 batch를 십으로 좀 줄였습니다. 원래 제가 저희가 지난 시간에 삼십이로 줬는데 십으로 줄였어요. batch를 십으로 줄이게 되면은 모델 학습하는데 좀 더 오래 걸릴 수가 있어요. 이렇게 많이 잘라서 학습을 시키기 때문에 좀 더 오래 걸릴 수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고, 그리고 next 이렇게 함수 적게 되면은 데이터를 불러와서 표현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모델 보겠습니다. 모델 어, 거의 똑같습니다. 어, embedding dimension을 십육으로 뒀고요. 지난번에도 우리가 basic 했을 때 어, 십육으로 뒀습니다. 제가 왜 자꾸 basic이랑 비교를 하냐면요. 결과를 여러분들도 어, 이게 왜 달라졌지 라고 똑같은 데이터로 했는데 똑같은 모델을 썼는데 뭐 전철에 똑같이 없었는데 라고 생각했는데 결과가 달라지기 때문에 뭐가 다른지를 제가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어, dimension 십육 똑같고요. 여기도 십육 변수로 넣었고요. vocab size도 뭐 동일하고, 그리고 대신에 여기서는 dense layer, 아, layer를 지금 세 개를 쌓았는데요. 여기서는 어, dense layer 십육, ReLU를 하나 더 추가를 시켰네요. 그래서 total 파라미터가 어, 십삼만 천 개 정도고요. 여기는 십삼만 개 정도네요. 자, 조금 더 파라미터가 많은 예, 모델입니다. 자, 이 모델로 우리가 예, 컴파일도 똑같이 시켰고요. 대신에 그 모델을 학습시킬 때 validation step을 조금 더 줄였네요. 이십으로. 원래 삼십이었거든요. 보시면은 원래 예, 삼십으로 했었는데 지금 이십으로 학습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쭉쭉쭉 학습을 똑같이 epoch 열 번으로 시켰고요. 자, 그리고 나서 결과를 그래프로 한번 보면은 어, train loss는 굉장히 떨어지는데 validation은 어, 더 안 좋아졌네요. 예, 저는 사실 advanced 되어 가지고 좀 더 드라마틱하게 좋은 결과를 기대했는데 이거는 뭐 overfitting 됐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는 것 같고, 그 다음에 accuracy도 예, basic보다 더 못한 것 같은데 basic에선 우리가 예, 이런 식으로 계속 상승되는 게 보였는데 지금은 아, train 같은 경우는 지금 굉장히 많이 올라갔는데 혼자 올라갔네요. validation은 거의 팔십, 구십까지는 못 올라가고 뭐 이 정도 선에서 보이겠는데 또 아직 뭐 안정적으로 올라간 것 같지는 않습니다. 아무튼 어, 이렇게 hyper parameter 수정을 조금만 달리 하더라도 학습되는 게 전혀 좀 다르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 아마 다음 시간에 우리가 여기 나와 있는 뭐 알엔엔이나 뭐 LSTM 같은 걸 써야지 좀 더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워드 임베딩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